그룹 샵 출신 방송인 이지혜가 자신의 정치 성향을 지적하는 악성 댓글을 박제했습니다. 최근 이지혜는 자신의 SNS에 난 좌파도 우파도 아니다. 정치색 없다. 이런 막말은 삼가해달라고 글을 남겼습니다. 함께 공개한 사진에는 한 누리꾼이 이지혜에게 보낸 DM 내용이 담겼습니다. 메시지에는 너 좌파였냐? 그동안 재밌게 봤는데 바로 구독 취소다. 애들도 너 닮아서 멍청하고 못생기게 크겠다. 중국 가서 활동해라. 등의 근거 없는 욕설과 비판 내용이 담겼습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당장 고소해야 한다. 봐주지 말고 대응하길 바란다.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이지혜는 지난 2017년 결혼해 슬하에 두 딸을 두고 있습니다.